어. <laughs>
You want to buy something, go find Sabjorn.
도망가.
Otherwise, piss off.
큰일 난다. <laughs>
Are you?
오. <laughs> 생기. <laughs> 아, 누구 해야 되지? 누가 제, 음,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에이씨. 아, 심장마비 걸릴 뻔했네. 책은 못 가져가나? 에, 에이씨, 조절, 조절 너무 힘들어. 잠깐만. 너, 너 말고 책. 아까 책 뜬 거 같았는데? 이, 응. 가지기, 가지기, 가, 가지, 가지, 가지기. 됐다. 아, 됐다. 너 말고. 에라이씨. 오케이, 가졌어, 가졌어, 가졌어. 가 아닌데? 낚였어. 가, 가졌어, 가졌어, 가졌어. <laughs> 얘, 얘 자세가 조금 이상한데? 전리품 가져볼까? 어?
너니?
어, 쉣. <laughs> 미안하다. <laughs> 잠깐만, 잠시만, 화면 진짜 미치겠네. 이거, 이거 내 잘못이 아니고, 브이알이 안 좋아서. <laughs> 아. 얘는 언제까지 날 도와줄라나? 삼촌 만날 때까지만 이럴라나?
Listen, you should go to Solitude and join up with. Really is
나도 여기 이렇게 칼 차고 다니나? 아니네? 난 아무것도 없구나. 어, 하긴 뭐 손밖에 안 보이는. 뭐, 아니, 빨리 가. 어, 이쪽은 무슨 길이지? 아까 내가 왔던 길인가? <laughs> 대박이야. 또 한 소리 하려고 뒤돌아봤다가 잘 따라오고 있으니까 그냥 가는 거 봐. 뭐 할까요? 마법사 할까요? 전사 할까요? 근데 지금 이 컨트롤이 이래서 전사를 하든 마법사를 하든 둘 다 이거 수전증이거든? <laughs> 자동 공속. 오케이. 그러면은 이쪽으로 하죠.
오,
Skull.
뭐야, 나는 의자가 없어?
We were stopped in Helgen. And we were attacked by a dragon.
앉을 수 있네? 야, 나 키 왜 이렇게 작냐, 이거.
A friend told me. I didn't believe it at first either.
어, 어,
Mara's mercy. A dragon?
어.
In Helgen? Why, it could be here at any moment.
<laughs> 아, 뭐야, 나 훔쳐가다 들킨 거야? 아, 아니지?
Surely be all right. The Jarl learns what happened.
대화하고 있을 때 훔쳐야 돼, 생각에.
Send soldiers.
안 볼 때.
Go on, Hadvar. Let's hear the rest.
머쓱해질 수도 있단 말이지. 빠르게.
Not much more to tell. This dragon flew over and just wrecked the whole place.
다 내 거야, 다.
Ask
다 내 거야. 뭐야, 표정 뭐야, 이거. <laughs> 들킨 거야? 이게 생계형 도둑이라서 다 훔쳐. 이럴 줄 알았으면 카짓을 할걸. <laughs> 아, 나 근데 나 지금 바닥에 박혀 있는데? <laughs> 나가면 어떻게든 되겠지?
Nope.
어, 걔랑 지금 시점이 맞다니까. <laughs> 애기 모드, 애기 모드. 아, 이거? 아, 이거 어떻게 풀어? 어? 어? 뭐야, 고장난 게 아니고 내가 이거. <laughs> 아, 나 바보였네. 어, 안 보지? 응, 내 거지.
Aye.
쉣. <laughs> 들켰어. 어떡해. <laughs> 약간 미안한데 도망가야지. 운 좋은 줄 알아. <laughs> 들켰을 줄이야. <laughs> 아니, 아까 밥 먹을 때 훔치는, 뭐야. 미친놈 이거 오한마 들고 오는데? 조좀, 너는, 너는 안 되겠다.
A few moments later.
죽었지. <laughs> 아, 미안하네. 아, 근데 가진 건 맞네. 개꿀. <laughs> 아, 예, 실수, 실수. 훔치다 들켰는데, 어떻게 한마 들고 와서 날 먼저 죽이려고 하는데. 정당방위. 이거 못 닦나? <laughs> 그 다음에? 아, 깜짝이야. 아, 카카시 선생인데, 이거? 사람한테 무해하네. 이거는 그거인 것 같고. 그냥 평소 하던 대로 하자. 어, 야, 이거 좋은데?
<laughs> 짭터르래. 얘 딴 거 보고 있지. 몰라, 조금 비싸 보이는 거. 이, 이거 정도? 바보. 들켰어? 눈 가만히 있네? 뒤통수에 눈이 달렸나? 어떻게 본 거지? 아, 쉣! <laughs> 잠깐, 잠시만. 와, 별로 아파 보이지도 않네.
사람한테 무해하네.
야, 이거 한두 명이 안 돼. 가, 가분사. <laughs> 죽으면 처음부터는 아니잖아. 아, 잠깐만, 나 벽 쳤어. <laughs> 아, 이게 들키네. 계속 움직여. 어디야, 여기? 아! 아, 개소름 끼치. 아니, 자동 저장이 안 된다고? <laughs> 나, 그, 여기부터 한다고? 극혐인데? 아, 아, 블로, 아, 근데 이거 자동? 아닌가? 되나? 양심이 있으면은, 아까 저쪽 마을.
Hello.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양, 노양심인데, 이거? 조졌어. 이거, 이거 처음부터잖아. 큰일 났네, 이거.
Two hours later.
어, 눈이다. 이런. 에, 도라이 아니냐? 이 눈 오는데 이거 옷 보소? 누가 보면 벌써 옷 다 뜯어간 줄 알겠다. 어, 뭐야? 뭐 있어? 이것이 능력이다. 간다. 뭐야, 이거? 드라우그? 뭐야, 이놈아. 오, 어, 눈 봐, 이거. 와, 샌즈. 아니, 샌즈가 한두 명이 아닌데? 어, 어, 뭐야, 저거. 이것이 나의 힘인가? 힘의 단어를 얻었대. 오, 오, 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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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 어, 야, 조지는데? 잠깐. 까짓 거 나도 하지 뭐. 끊임없는 기운. 어? 이런. 어, 카짓이다.
아이, 귀엽네. 이건 뭐야? 너도 카짓이야? 설마 내가 여기 있는데 치진 않겠지? 아니, 도라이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와, 야, 잠깐만, 이거 직방이었어. 에? 너무 약한데? 아, 이거 왜 발사가 안 돼, 근데? 발사가 안 되는데? 어, 맞았다. 어?
Let's make sure that overgrown lizard is really.
어라? <laughs> 고장나서 발사 안 되다가 한 방 맞췄는데 죽었네? 이거 내 거. 응? 오, 포요 배웠다, 포요. 한번 써볼까?
Like old Tiber Septim.
어, 미안하다, 말하는 도중에.
Never heard of Tiber Septim dragons.
야, 내 포요로 그럼 저거 꺼지는 거 아니야?
Idiot. They're just
좋아, 지금이다.
Here's a dead dragon, and that's something I definitely
횃불 꺼지나? 호호호.
no.
에, 횃불.
Best.
내 포요보다 강한데.
But I don't need some mythical dragon Tamriel. I've seen plenty of things just as outlandish as this.
<laughs>
I'd advise you all to.
여기까지만 할게요.